하늘이 부옇죠. 공기의 흐름이 느려서 먼지가 계속해서 쌓이고 있고요. 공기질이 갈수록 나빠지고 있습니다. 현재 서울을 비롯한 중부와 전북, 대구의 초미세먼지 농도 나쁨 단계 보이고 있고요. 경기에는 초미세먼지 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내일도 대부분 지역의 공기질이 나쁘겠습니다. 중부와 전북은 일평균 미세먼지 농도 나쁨 단계를 보이겠고요. 광주와 대구는 오전에 일시적으로 공기가 탁하겠습니다. 중부지방은 먼지와 안개가 뒤엉키면서 시야가 더 답답하겠습니다. 내일 오전까지 이백 미터 앞을 보기 어려운 곳이 많겠습니다. 교통안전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전국 하늘에 구름이 많겠고요. 제주도는 흐린 가운데 비가 오락가락 내리겠습니다. 모레 새벽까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되고요. 오후에는 전남 남해안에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 일교차는 계속해 크겠습니다. 내일 아침 서울 구 도, 의성 이 도에서 출발하면서 쌀쌀하거나 다소 춥겠고요. 한낮에는 이십 도 안팎까지 올라서 포근하겠습니다. 주말과 휴일에는 전국에 비예보가 들어있습니다. 이 비가 그치고 나면 찬 공기가 들어오면서 쌀쌀해지겠습니다. 날씨 전해드렸습니다.